삼각형 외각의 이등분선인데 요게 우리가 <laughs> 알고 있는 삼각형의 찌방을만 하지 이거. 손톱 때같이 생긴 거 요 부분인데 이걸 내각이고 이게 외각이야. 외각이 이등분선일 때 <clears throat> 결론은 뭐냐면 A 대 D는 이거 어렵다. C 대 D가 A 대 D는 B 대 C가 성립한다는 거죠. A 대 D는 B 대 C가 성립한다. 아이고, 이거 뭐 이거로 봐가지 말고 개념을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요. 요거에 이렇게 평행되게 꺼요. 자, 이거에 평행되게 AD에 평행되게 껐는다. AD에. 아까 우리가 내각에서도 AD에 평행되게 껐거든. 여기 평행되게 끄면 봐봐. 야, 껐다. 이제 잘 봐야 돼. 요거랑 요거는 억각으로 같지. 여기 평행되게 껐기 때문에 연장시킬게. 뭐 연장을 시키자. 연장을. 풀하고 연장전. 요거랑 요게 억각으로 같고, 그 다음 요거랑 요게 동위각으로 같아. 그러면 요 때만큼 보이는 것이 일부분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럼 이 각, 이 변과 이 변이 같아져. 그러면 요 이등변 삼각 같아지니까 보자. 요거 대 요거는 이거 같으니까 요쪽으로 왔다 치고, 요거 대 요거는 여기서 보면 이거 대 이거겠지. 그래서 A 대 요쪽 D잖아, D. 그래서 변 길이 같으니까 A 대 D는 B 대 C랑 같아진다. 이렇게 나온 거야. 응. 한번 더 보자. 봐봐. 요거 대 요거는 그거랑 요거 대 요거랑 같잖아. 이게 변 길이가 이등변 삼각형 같으니까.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이렇게. 삼각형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그죠? 다시 한번 볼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랑 같은 게 맞지? 근데 이거랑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거 대신 써가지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다. 그래서 삼각형 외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증명이 끝났다 이거지.